자모반의 김혜인 반장님 나오셔서 자모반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모반 반장 김예인입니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laughs> 저는 되게 바쁜 아침이었고요. 아침에 애들을 데리고 오느라고 진짜 전력 질주를 하고 왔는데 막 오면서 신호가 계속 걸려가지고 너무 가슴이 콩닥콩닥 <laughs> 했었습니다. 네, 항상 저희가 아이들과 같이 교회 오는 날이면 먼저 인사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는 성도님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잠깐 저희 자모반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 자모반을 이끌어주시는 사모님께서는 자모반 한 명 한 명 무슨 일이 있는지 늘 신경 써주시고 기도해주시는 든든한 버팀목이십니다. 그리고 배려심 넘치는 노준노율 엄마 송영미 집사님은 바쁜 안식일 아침에도 아이들 간식거리를 꼭 챙겨오는 자모반의 셰프로서 손맛이 아주 끝내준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초예 엄마 이은진 성도님은 어린이 부장으로서 항상 어린이 예배를 이끌고 맡은 일을 뚝딱뚝딱 해내는 능력자입니다. 또 자모반의 가장 어린아이 태호 엄마 조양희 성도님은 아이들 눈높이를 맞춰줄 줄 아는 예쁜 마음의 소유자랍니다. 수아 엄마 앨리스 집사님은 아주 이성적이고 지적인데 귀여운 구석까지 있는 매력 넘치는 숨은 보물입니다. 또 우태기 엄마 박여평 성도님은 자모반의 젊은 피로 누가 보면 절대 애엄마로 보지 않는 아가씨 같은 예쁜 비주얼과 여린 마음을 가진 착한 엄마입니다. 또 동현이 엄마 김미성 성도님은 이제 막 신앙을 시작했지만 배우는 자세에 있어서 저희가 더 본받아야 할 만큼 진지하고 참 괜찮은 엄마랍니다. 이렇게 평균 8명이 출석하고 있고 다들 안식일 아침은 아이들과 씨름을 하며 오느라 너무 바쁘고 정신없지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모반의 잃은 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기 결석자는 1년에 한두 번이라도 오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출석을 하고 있지 않은 잃은 양이라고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문지효 성도님을 소개합니다. 홍윤서, 홍지훈 두 남매를 데리고 성포동에 살고 있고 현재는 아이들만 가끔 이모와 나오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가끔 연락을 해보면 교회 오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는데 너무 오래 안 나오다 보니까 어색해서 더 못 나오겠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목표는 올해 그 지효 언니가 여기 출석을 하는 것인데 성도님들도 이분이 어색함 없이 오로지 예수님만 보면서 아이들과 함께 나오는 날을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 강아름 성도님은 두세 번 출석하셨다가 이제 안 오셔서 다시 컨택을 해보니까 강하게 거부 의사를 표시하셨다는 분인데요. 마음이 많이 아프신 분이라고 하니 이분의 아픈 마음이 얼른 치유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세 번째 이은지 성도님은 제주도 출신의 두 딸아이 엄마인데요. 와동에 사는 걸로 압니다. 근데 제가 친분이 별로 없어서 잘은 모르지만 나름 삼육학교도 나오고 교회 뜻이 있는 엄마니 언젠간 두 딸과 함께 나오리라는 걸 믿으며 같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자모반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자모반의 잃은양 몇 분이죠? 몇 분이요? 네, 세 분. 성함 기억하신 분들. 예, 문지요 또. 네? 예, 이은지 또. 예, 강아름. 우리 역시 장로님이시네요. 우리 김진수 장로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는데요. 이분들 기억하셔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반 이제 나와서 보고 있을 텐데요. 우리 한지혜 양이 나와서 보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반 한지혜입니다. 오늘은 저희 청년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청년반 회장인 준영 오빠를 교사로 교과 공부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청년반은 식구들이 많아서 교과 공부를 토의식으로 하는데 여러 가지 경험들을 이야기하며 서로의 장점과 신앙의 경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의 장점, 그럼 이제 청년 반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만년 천년회장 회장 준영 오빠, 우리 교회 피아니스트 재은이, 파워 활력소 형근 오빠, 멋진 노래 부르는 재현이, 귀염둥이 수다맨 양병주, 예비 목사님 김동완, 신앙심 많은 진실이, 청년 예배부장 중길 오빠, 사랑스러운 우리 동생 다해, 남을 도와주는 예쁜 신정 언니, 악기와 지휘를 잘 맡아서 연주하는 태훈 오빠, 안식일학교 피아니스트 은혜 언니, 착한 한의사 김훈 오빠, 열심히 간호하는 예쁜 예람이, 힘차게 활력 있는 청년 막내 태훈이와 민수, 씩씩한 군이 태영이, 시원한 손으로 마사지하는 명곤 오빠, 남을 재밌게 하는 예쁜 현선 언니, 남을 신나게 하는 학원만주자 저 한재입니다.
다음은 장기 결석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최선학, 최보람, 강호일, 한다의 이혜미, 민성실, 양기복, 이혜림은 학교 때문에 학교에 있는 교회를 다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청년들은 출석증은 11명이고요. 장기 결석자는 17명입니다. 저도 안산교회 청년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조사해서 기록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이 다 정각 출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꽉 찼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니, <laughs> 안식일학교 순서 쓰면서 우리 어린이들 순서 왜 저렇게 이렇게 박수 받아 보는 순서 우리 지혜가 처음은 아닌가 싶네요. 아, 저의 아들, 딸이 다 장기 결석자로 <laughs> 등록이 되어 있네요. 남편 잃은양, 아들, 딸 장기 결석자. <laughs> 참 제가 이 자리 어떻게 서 있을 수 있는지 참 부끄럽습니다. <laughs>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병주가 수다왕이라니 전혀 <laughs> 또 새로운 정보네요. 맞습니까, 양병주 씨? <laughs> 야, 양병주 양이 우리 안식일학교 뭐예요? 예, 서기예요. 아, 그런데 저 수다왕이라는 말은 또 처음 들었네요. <laughs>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선교회장님 나오셔서 5분 선교 있겠습니다.